안녕하십니까, 러브코리아입니다. 자, 물색이 좋죠? 자, 울산에 어제 비가 많이 와갖고 이렇게 물색이 좋습니다. 그래 가지고 아, 이렇게 황토물일 때는 낮에도 이렇게 장어가 가끔 나오는 경우가 있어 가지고 급히 이렇게 출조를 하게 됐습니다. 보시면은 뭐 물색이 굉장히 탁하죠. 자, 이럴 때 낮에 우리가 낚시를 해보면은 간간히 어, 장어가 나오는 경우가 좀 있어요. 그래서 그걸 노리고 낮 시간이지만은 장어 낚시를 한번 하러 이렇게 우리 지인들하고 이렇게 나왔습니다. 자, 지금부터 미끼를 다 여놓고 지난밤에 이렇게 밤낚시를 하신 우리 조사님의 조과를 확인하고 어, 오늘 낚시를 진행할까 합니다. 자, 그럼 잠시 후에 에, 우리 조사님의 조과를 한번 보시고 여러분들도 판단하시기 바랍니다. 씨알 큰 것들은 다 어디 가버렸네. 죽었는가? 어우, 좋, 좋죠. 자, 오늘 밤 잡은 조과입니다. 총 마리수가 지금 몇 마리 되죠?
열여섯 마리요.
열여섯 마리.
네 마리는 아. 죽어가지고 아이스팩 안에 넣어놓고.
아, 대단하십니다. 자부지. 완전 대박을 쳤습니다. 대박. 사이즈 지금 사백, 오백 되는 것들이 제법 되는데 지금 보니까. 그죠?
예.
아, 끝내줍니다. 자, 축하드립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예. 자, 보십시오. 지금 던진 지 한 1시간 정도 됐는데 애장어 한 마리 나왔습니다. 아, 이렇게 낮인데도 이렇게 나오죠. 일단 제가 이걸 잡기 위해서는 아니니까 바로 방생해 가지고 어, 낚시를 한번 또 시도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지금 보면은 굉장히 작죠. 아, 이런 거는 우리가 잡으면 안 됩니다. 바로바로 방생해 가지고 또 다음을 위해 기약해야 돼요. 자, 그럼 이걸 방생하고 또 낚시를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 그 애장어를 한 마리 잡았으니까 지금 날씨가 무척 덥습니다. 더워 가지고 망둥어 이런 아들이 좀 올라오니까 지렁이도 좀 뺏기고, 아이고 또 뭔가 또, 또 뭔가 인사, 인사합니다. 아, 뭐요? 뭐에 걸렸던 거요? <laughs> 아, 망둥어 몇 마리 <laughs> 하고 나니까 막 땀이 바짝 납니다. 그래가지고 어, 이 시간에는 좀 그늘에 쉬었다가 한 네 시나 다섯 시 되면서 중점적으로 미끼를 한번 여보도록 할게요. 지금 뭐, 아, 더워서 뭐 하겠네요. 어, 장어가 잘 나온다면 막 지금이라도 하겠는데 <laughs> 너무 덥고 계속 망둥어만 올라옵니다 지금. 그래도 뭐 여차마자 이렇게 얼굴은 봤습니다. 자, 좀 쉬었다가 다섯 시 정도에 다시 미끼를 여가지고 영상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십시오. 지금 아, 낮장어인데 두 수째 했습니다. 그렇게 크지는 않지만은 이렇게 낮에도 올라올 정도 되면은 저녁에는 어찌 될지 모르겠죠. 어, 아신 분들은 아실 겁니다. 자, 이 정도면은 아, 이백, 삼백, 삼백까지는 안 될 것 같고, 어, 이 정도 되니까 뭐 씨알은 그렇게 나쁘지는 않습니다. 자, 낮에 올라온 장어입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한수 했으니까 다시 라면 한 그릇 먹고 어, 영상을 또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시간이 일곱 시 반인데, 자, 피딩 타임이 지금 지나가고 있는데 입질이 없습니다. 없어 가지고 여덟 시까지만 하고 이게 낚시를 마무리할까 합니다. 오늘 낮장어 두 마리 하고 사실 밤에 이렇게 늦게까지 할 그런 예상은 아니었는데 준비도 좀 부족하니 이렇게 왔어요. 왔는데 또 우리 지인분들이 또 두 분 남아서 늦게까지 하신다니까 저는 이쯤에서 영상을 마무리하고 어, 나중에 우리 지인들이 또 늦게까지 하신 어떤 조과를 제게 보내주면은 여기에 함께 영상에 담아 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소개할까 합니다. 자, 이렇게 잠깐 모시러 왔습니다. 지금 시간이 다 돼 가지고 우리 이렇게 함께 동출하신 우리 조사님하고 이렇게 이렇게 한번 나와 왔습니다. 조과가 또 있나 싶어 가지고 이렇게 나왔는데 아직 뭐 입질 소식 없죠?
예, 이제 시작했습니다.
아, 아, 이제 미끼가 다 들어간 것 같습니다.
예, 천천히 그냥 시작 한번 해보려고요. <laughs>
아, 오늘 대박 한번 치십시오.
알겠습니다.
예.
<laughs>